예.
사람이 얼마 없는 거 아니야?
오하이오. 오늘은 10월 26일이고 여기는 가평이야, 가평. 아니다, 춘천이다. 아닌가, 가평인가?
가평.
가평 남이섬인가? 춘천 남이섬인가? 아, 여기는 가평이고 남이섬은 춘천이랬어.
그래?
아무튼 남이섬 왔어. 가을에 남이섬을 찍으러 왔는데 여기 갑자기 안개가, 안개인지 구름인지가 많네. 일단 가보자고.
사일런트 힐이야.
오, 이제 선착장까지 온 것 같아. 그래도 가을 분위기는 느껴진다. 가을이다, 가을.
느껴지나?
은행이 조금씩 들긴 하니까. Welcome to Island가 있어. 남이섬 왔어, 남이섬. 와, 크네. 생각보다 많이 크네.
그러니까 볼 거 엄청 많다.
그니까 하루 종일 돌겠는데? 대충 외곽 돌면 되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 저기 참전 기념탑 한번 가고,
참전 기념탑, 그래.
천사탑도 가고.
천사탑도 가고, 수양 벚꽃나무길 돌고, 아무튼 돌고 돌면 되겠다. 사람들 따라가면 되겠다.
그래.
여긴 남이섬이 아니라 남이나라라서 입국 비자를 사네. 이렇게 입국 비자, entry 비자를 사서 이렇게 보안대를, 심사대를 통과해서 입국하는 건가 봐. 그런 컨셉이네. 남이나라로 입국하는 기분이네. 동남아인가 남이나라? 아, 배가 계속 두 대가 왔다 갔다 하나 봐.
아, 뭐 금방 가겠지.
오, 재밌네. 남이섬 이렇게 돼 있구나. 그래서 남이섬은 어디 있는데?
우리가 가면 뭐 알겠지.
그치. 아, 앞에 보이네. 아, 저게 남이섬이네.
저기 저
위로 가면 풍경이 좋겠지. 춥겠지만은.
나 죽겠지만
Yes. 배 탄다, 배.
뭐 멀미하진 않겠지.
예, 출항. 춥고. 이제 안개가 걷히고 있어. 해가 뜨거서 이제 좀 따뜻해질 것 같아. 가면 따뜻해질 것 같아.
맞아.
금방 도착해버렸어. 남이나라 입구.
거의 한 5분?
5분도 안 온 것 같아. 5분도 안 온 것 같아. 남이나라의 입구. 남이섬이네. 와, 처음 와본다. 남이섬 들어왔어. 무슨 놀이공원 온 것 같네.
놀이공원.
놀이기구 없는 놀이공원 온 것 같네.
테마파크.
테마파크. 예, 먼저 남이섬의 북쪽 천사의 탑인가 하는 곳으로 가는 곳, 가고 길이야.
어,
좋네. 단풍은 하나도 <laughs> 없지만은,
없긴 한데. <laughs>
단풍은 하나도 없긴 한데
이 정도면 좋지.
벌써 아직 빨랐나 단풍이? 난 이때가 딱 피크라고 생각했거든.
원래는 이게 돼야 되는데 요즘 이상기후 때문에.
그렇지. 청설모 찍는다. 청설모.
뭐 있어?
청설모.
오.
남이나라 원주민이라고 하지. 배가 빵빵한데?
청설모. 쟨 다람쥐가 아니라 청설모.
천연기념물이잖아.
청설모는 아니지 않나?
청설모 맞지 않아?
바빠. 뭔가 열심히 먹고 있는데 빠르군. 그래, 잘 가라. 깽끼드네. 떠나보냈어. 아, 저쪽 끝에 부분에 조금 노란노랗하네. 이쪽이 남이섬 제일 북쪽인가? 여기가 제일 끝부분.
맞아, 제일 북쪽.
제일 북쪽에 있는 천사탑이라는 곳에 왔어.
왜 천사탑일까?
아니, 돌을 쌓아서 만들었네. 예쁘게. 예쁘게 만들었구만.
아, 이거 저거네.
돌을.
어?
천사탑.
그거네. 본드로 붙여.
최북단 왔어. 남이나라 최북단. 아무것도 없구만.
뭔가 천사탑이 붙은 이유라도 좀 써 있어야 되는.
천사탑 빠이빠이. 이제 중앙 쪽으로 가보자고. 위쪽으로 해서. 여기가 겨울연가 후유노 소나타 촬영지였나봐. 자전거 타고 쭉 가던 그 길이었나봐. 예쁘긴 하더라고 길이. 이 길은 그래도 가을 분위기 나네. 역광이라서 더 가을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 이게 날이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이게 다 단풍이 되기 전에 그냥 낙엽이 돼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긴 하다. 요즘 시대가 너무 추워져서.
예.
에이, 남이섬에서 잘 나와, 잘 나와.
역시 역광으로 찍어야
그러니까 순광으로 찍어야 돼. 역광으로 찍으면 안 돼. 길이 예쁘네. 평탄하고
그러게.
공기도 좋고 덥지도 춥지도 않고 살짝 춥긴 해.
뒤에 뭔가 온다, 야.
자전거.
아니야, 차 왔어.
진짜 차였어.
차였다니까.
너무 조용하게 다니는 것 같아 저거.
그러니까.
전기차라. 잘 와있네. 겨울연가 첫 키스 벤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나봐. 여기서 촬영을 했었나봐. 겨울연가, 이 후유노 소나타. 이거 보고 일본 사람들 여기까지 왔었는데 요즘에는 많이 안 오는 것 같아. 이 가운데 공원이 되게 예쁜데? 해도 뜨고 단풍도 있는 것 같고 많이 물들진 않았는데 이제 저쪽은 그 메인 중심길이라서 돌아오면서 보자고. 날씨 좋아진다 이제. 야, 카메라 잘 나온다.
따따따다.
화개장터, 옥화 주막, 뭐 상점 술 파는 데인가 봐. 풍경 예쁜 데 있네. 여기 가는 길. 근데 나무들이 다 작아가지고 오, 자전거도 지나가고 JB 가든길에서 <clears throat> 뭔가 갈대의 길이라는데 갈대는 이미 다 빼버리고 말려놓고 있네. 뭐 할지 모르겠는데 이제 거의 남단으로 다 넘어왔어. 말려두는 게 아니라 벼였네, 벼. 역광이라서 잘 안 보였어. 저기 빨간 것도 있고. 단풍이 없어. <laughs> 와, 11월 말인, 10월 말인데.
다음에 다시 와야겠다.
아니, 이러다 그냥 순식간에 떨어져 버릴 것 같아. 그냥 파라파라 상태로 만든 카카신 것 같아. 허수아비인 것 같아. 허수아비. <laughs> 허수아비들. 여기가 이제 남이섬의 남쪽으로 다 온 것 같지. 와, 저쪽 끝에는 아직 물안개가 안 걷혔어. 예쁘구만. 딸인가봐. 습지. 강 밖으로, 아니 섬 밖으로 이렇게 길이 나 있네. 흔들리는데 살짝? 헛다리가 제대로 된 다리가 아니라서 헛다리인 것 같아. <laughs> 이름 붙이기 나름이네. 에이, 헛다리에서 와, 눈부셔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 Yes. 옆에는 연꽃, 헛다리. 이게 아래 보고가 다 사람들이 다리가 울퉁불퉁 해가지고. 이제 남쪽은 이렇게 미니 데크길로 만들어놔서 되게 좋네. 아, 그니까 헛다리랑 다르게 공기도 좋고 여긴 편하고 좋네. 남이섬 돈 받는 이유가 있네. 뭔가의 전망대. 다들 순서대로 사진 찍네. 그렇군. 여기가 이제 남이섬의 청경대 제일 남쪽 땅끝 이렇게 써있어.
청경대래.
남이섬 두물머리. 그 두물머리처럼 생겼더라고. 청평호 해가지고. 청평호는 왜 써있지? 여기가 이제 남이섬의 두물머리. 강은 하나지만 북한강이지만. 와, 좋네. 뭔가 사람들이 사진 찍고 있다 하니까 저기만 딱 단풍이 들었어. 딱 저기만. 하. 딱 저기만 들었어. 저기만. 여기 이제 은행나무 길인 것 같아. 딱 이제 냄새부터가 아주 은행나무 냄새에 아주 강렬한 냄새가 나네. 그리고 노랗지가 않네. <laughs> 이거 살짝 덜 익은 바나나색이야. 이럴 수가. 나는 단풍 기대하고 왔는데 너무 빨리 왔다니. 여긴 그리고 소나무길로 바뀌었네. 소나무길.
나무.
소나무가 아니라 자작나무였어. 자작나무래. 자작나무길이래. 한중일 우정의 반석이래. 뭐 어느 날에 이 무슨 폐막식 때 일본하고 중국하고 한국하고 와가지고 이렇게 우정이라는 글씨를 써놓고 갔나봐. 유저. 여기 연꽃 정원인 것 같은데, 아니 연꽃이 다 죽어가지고 또 이 시기가 너무 늦어가지고 지금 단풍도 없고, 그러니까 건물 예쁘고 정원도 예쁜데
이건 좀 이쁘다. 그러네. 애매한 시기네 지금. 건물은 예쁜데 정원이 꽃이
단풍이 없어. 있어서 여기가 무슨 콘도 리셉션인가봐. <coughs> 흑소와 흰소랑 폭포가 하나 있더라고. 인공폭포. 옛날에 물탱크를 만들어놨던 곳인데, 옛날에 저 위에 물탱크 만들어놨던 곳인데 그걸 없애고 폭포로 바꾼 것 같지?
그런가 봐.
남이 백년 하늘 폭포래. 아, 옛날에 물탱크 있었던 거를. 그러네. 사다리도 있네. 물탱크 잘 꾸며놨네. 이런 거 하나하나. 이제 중앙 메인길에 있는 은행나무 길인데 여기도 덜 익은 바나나색이긴 하네.
여기 무슨 스테이지 있다.
<laughs> 아니 여기는 바로 밑에 원래 사진 보면은 여기 보면은 다 은행으로 깔리거든.
야. 자유무대.
은행 카펫이 생겨 있었거든. 없는 것 같아 오늘은. 노란가? 아니야 파란가? 아니야 노란가? 아니야 파란가? <laughs> 섞여 있긴 해.
섞여 있잖아.
와, 하늘 파랗다. 예쁘다.
그래, 하늘은 예쁘다.
나온 보람이 있어 오늘. 일본 하늘 같네. 안에 길은 역시 사람이 많구만. 여기저기서 이제 몰려가지고 사진을 다 찍고 있어. 네, 남이섬 은행나무길에서
은행이 너무
은행에 물이 안 들었어. 여긴 이제 메타세콰이어 길인 것 같아. 메타세콰이어.
무슨 뜻이야?
메타세콰이어 나무가 있어.
응?
메타세콰이어 나무래.
그런 나무 이름이 있어?
얘가 메타세콰이어 나무야.
차?
단풍나무 하나가 사람들의 카메라를 받고 있어.
여기서 줄 서서 찍고 있는데.
근데 힘이 없다 이 단풍나무. 아따 하늘 파랗네. 좋네. 이것만 봐도 충분하다. 이게 메타세콰이어인 것 같아. 메타세콰이어 길. 그래, 이게 메타세콰이어네. 아까 그 길은 자작나무였던 것 같아. 사람이 많아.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러니까 여기가 좀 분위기 있는 것 같아.
우리가 너무 외곽으로 돌았네.
가운데가 확실히 볼 게 많네. 여기 이제 조그만 정자도 있고 다리도 있고 해서 저렇게 단체 사진 찍는 곳인가 봐. 여기가 이제 다 단풍나무 숲길이라고 해서 단풍나무인데 살짝 살짝 아니야, 다 물들기 전에 죽어버렸어 애들이.
힘이 없어.
희마리가 없어. 내가 일본 단풍만 봐서 그런지 희마리가 없고 아자야카 하지가 않아. 너무 빨리 왔나봐. <laughs>
그냥 이걸로 끝이야.
조그만 강도 있고 뭔가 열심히 만들어놨어. 돈 받는데 열심히 만들어 놓긴 했는데 우리가 너무 빨리 왔다. <laughs>
아니야, 원래 이 시기면은 나왔어야 됐어.
그치, 원래 이 시기면 나왔어야 됐는데 한국이 이상해졌다.
그래.
뭔가 동산이 있어. 구름 동산이 있어. <clears throat> 코끼리도 있고 동굴도 있고. 저쪽 나무 그래도 좀 빨간 노랗게 됐네. 동산 위에 다 올라왔어. 위에도 사람이 많네. 여기가 남이섬의 아마 최고 높은 지점일 거야. 남이섬 최고봉. 에이, 남이섬 최고봉에서 등산, 남이섬을 정복. 오늘 남이섬이 토요일에는 이렇게 개를 데리고 올 수 있는 날이래. 그래서 여기 dog run 하는 애도 있네. 잘 뛰어노네. 와, 여기도 숲길이야, 숲길. 이제 돌아가고 있어. 다시 배 타러. 남이섬 단풍이었으면 더 예뻤을 텐데 살짝 아쉽다.
그러게.
그나마 있는 단풍 없는 단풍 찾아서 막 이렇게 다니는 곳이 아쉽다. 그루터기. 에이, 아따 시끄럽구만. 와, 단풍이다. 왔어. 또 세계 각국에 안녕하세요겠지? 안녕하세요네. 다 hello야. 내려갑시다. 닭갈비 먹으러 갑시다.
그래서 저거 어딨어? 평화의 방패.
평화의 방패 못 찾았어. 평화의 방패.
장군님 세종무술 1000년.
와, 아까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졌다. 빠이빠이 남이섬. 빠이빠이 남이섬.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간다. <laughs> 남이나라 공화국이야 여기.
맞네. 맞네.
한국으로 돌아간다.
공화국 벗어났다.
빠이빠이. 아, 딱 하늘 예쁘네. 와, 계속 지금 수시로 배를 운행하는데 다 만선이야, 만선. 만선의 꿈, 남이월드. 돌아갑시다, 한국으로. 이제 춘천 가서 쩌모닭갈비 먹어야지. 쩌모닭갈비. 맛있는 쩌모닭갈비. 아, 따 색 예쁘네. 물색도 예쁘고 하늘색도 예쁘고 잘 나온다. 에이, 쩌모닭갈비. 역시 닭갈비 춘천이면 쩌모닭갈비지. 아, 맛있겠다. 예, 점심 먹고 학교 왔어.
강대.
학교. 강원대학교. 10년 넘게 안 왔었는데. 10년.
10년이 넘었나 벌써?
10년 넘게 안 왔지. 나는 졸업하고 한 번도 안 왔었으니까.
10년은 안 됐지. 네가 2017년에 졸업했을 텐데.
그렇군. 와, 여기가 훨씬 단풍이야. 여기가 훨씬 예뻐.
남이섬은 도대체.
남이섬보다. 한번 산책해보자고. 추억의 인문대. 냐, 일로와. 냐냐냐. 냐. 냐. 저 맥고나걸 교수님한테 한번 열어달라 그래. 맥고나걸 교수님 맞을 거야 아마. 야, 여기 인문대 지하 1층인데 탁구, 여기서 탁구 쳤었는데 탁구는 없어지고 네트만 그대로 남아있네. 탁구 쳤었는데 이 안에 숨겨져 있었어, 탁구대. 역시 탁구장이 있는데 탁구 되게 근데 안 쓴 지 오래돼 보인다.
그니까. 근데 이게
강원대학교 광장. 지구 들고 있는 광장. 와, 날씨 좋다. 가을이다, 가을. 만연하구만, 가을이. 여기도 있네. 어느샌가 고양이 천국이 돼버렸구만, 강대. 천지관. 여기 강대 연적지. 그래, 연적지.
또 백록담이라고 하려고.
<laughs> 생각이 안 나서 그래. 연적지. 그대로구만. 여기 많은 전설이 있었지.
그래.
난 전설 따위 믿지 않아.
조선이구만.
많은 전설이 있었어, 아주. 바이바이 강원대학교. 다음엔 또 안 오지 않을까?
아니면 경준이 데리고 한번 올 수도 있어.
경준이 데리고. 아, 바이바이.
여기가 가을이었어. 예. 여기 무슨 산이더라?
대룡산.
대룡산으로 올라가고 있어. 춘천에서 차로 올라갈 수 있는 아주 간단한 게 있다 그래서 대룡산으로 한번 올라가고 있어. 길 재밌네. 가을을 찾아가고 있어. 산 위로, 산 위로. 많이 올라왔어, 대룡산. 길도 좋고 좋네. 콩캉. 야, 낭떠러지 구간이라고 써있어. 지뢰 매설 지역으로 좌우 막 표지판이 무섭네. 올라가는 길인데 여기부터는 살짝 임도네. 아까 거기 한 1.8km 임도인 것 같아. 군부대 입구까지는 포장도로인데 여기부터 임도네. 재밌네. 오호. 포인트를. 그치, 단풍이 져가지고 여기 훨씬 재밌구만. 역시 차는 산을 올라야 돼. 저런 거 요철 같은 거 피해주고.
뭔가 포장도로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임도인 것 같아. 이제 한 1km 남은 것 같아. 아이코, 아이코. 예, 대룡산 정상에 올라왔어. 차 여기다 대는 주차장도 있고, 위에는 KBS 통신센터인 것 같고, 그리고 바로 위에 전망대도 있네. 좀만 걸어 올라가면 되네. 간편하게 산 하나를 뚝딱. 예, 다 올라왔다. 대룡산 정상이다. 정상은 저긴 것 같고 여긴 전망대인 것 같아. 와, 역광이네. 아직 해가 지려면 좀 기다려야 돼가지고 춘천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네. 와, 손쉽게 대룡산 899m 정복. 대룡산. 그니까 쉽구만. 정복 뜨끈뜨끈하구만. 와, 첩첩산중이다. 첩첩산중. 그래도 이제 단풍이 들라고 하네.
어마무시하군.
춘천 뒤로 멋있네. 이쪽이 강원도 그쪽인데 가리산. 저 뾰족한 산도 멋있네. 작은 금강산이네.
저게? 거짓말 하지 마.
내가 지었어. 작은 금강산이야.
산멍이다, 산멍. 가을산의 멍이다. 와, 진짜 한국은 첩첩산중이야, 첩첩산중.
위에서 보니까 되게 멋있다.
이게 등산의 묘미지. 땀 하나 안 흘리고 올라온. <laughs> 그게 중요해. 제일 중요한 게 땀 하나 안 흘리고 올라와야 해.
차로만 올라올 수 있는.
그치. 차로 올라오는 등산이 제일 좋은 등산인 것 같아. 멋있구만. 역시 한국의 산이야. 에이, 대룡산 정상을 정복. Yes. 좋구만.
아.
역광이라서 하나도 안 나오긴 하는데 시내가 하나도 안 나오긴 해. 역광이라서. 그래도 분위기는 있어.
내일 저기 뭐
삼악산.
명지산 그 넘어가는 거
춘천 삼악산. 와, 뾰족하네.
옛날에
딱 삼악산만 뾰족해.
가평 쪽으로 가자는 거지? 상현이하고 넘어갔었잖아.
음.
가평으로 해가지고
봉의산. 춘천 봉의산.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 한번 올라갔었던 산.
너?
이거 시내 한복판에 있거든.
음.
매일 오토바이 인간들도 엄청 많.
아, 춘천 시내가 다 보이는 좋은 곳이네. 여기는 아침 오면 끝내주겠다. 아니면 해 지고 나서나 질 때나. 좋았네.
그래.
내려갑시다.
자.